와, 돌겠다. 뭐야 이게. 자전거 팔십칠 킬로미터를 타다가 쉬고 있는 도중에 차에 태우더니 여기 차 타고 있는 그중 한 사람이 <laughs> 제 자전거 타고 있는 거예요.
If you want to sit here with uh, friend.
도로가 있긴 한데 여기가 집인 것 같아. 새벽 세 시 기상. 해가 뜨면은 밥을 못 먹기 때문에 이렇게 아침 일찍 아침을 먹어요. 잠을 못 잤어요 거의.
بسم الله.
شكرا.
آه. الزيت.
زيت.
زيت الزيتون.
지, زيتون.
آه. مزيان.
음. 아, 라운드 이까지 있어. 요거트 드시는구나. 어, 어, 안 먹으려고 그래. 진짜 일도 안 들어갈 것 같아.
أه؟ داكشي مزيان.
안에 있는 거는 식감 때문에 먹는 것 같아요. 맛은 따로 없고 그냥 요거트랑 먹는 거. 햇빛 장난 아니네 오늘.
여기 물이 없어가지고 얼굴이랑 양치만 하고 머리는 못 감아요. 그냥 좀 찝찝하긴 한데 어쩔 수 없어요. 옷도 그대로 입고 갈 거예요. 어제 땀 진짜 많이 흘렸긴 했는데 이왕 흘린 김에 그냥 행군한다고 생각하려고요. 그냥 일 박 이 일 행군한다고. 예.
화장실인데 되게 진짜 옛날스럽죠. 물을 이렇게 받아왔어요. 받아서. 준비 완료.
أنا سبعة سنة يا جامع.
شكرا. 기념사진. شكرا.
شكرا.
ارحم والدين.
아야, 마디 마디 마디. 대형을 이렇게 놔주시네.
شوية.
와, 진짜 뻥 뚫린 것 봐라. Thank you.
يلا ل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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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ولا ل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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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لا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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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근데 안 받으실 거라고 했긴 했는데
لا لا شاف سبيل الله درناها أنا وياه.
이렇게 말씀하시네. 오케이. Keep in touch on Facebook. 응.
آه آه يلا بسلامة، bye bye. يلا bye bye.
Thank you, thank you.
<laughs>
Thank you so much.
لا شو يلا.
Appreciate it. 모로코 정 장난 없다. 사실 막 좀 경제나 기술이 발달됨으로써 인간미가 조금 사라지는 건 당연한 일이긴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아직 손 닿지 않은 곳이 되게 많기 때문에 이런 정이 아직 남아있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고요. 가면서 울 것 같아 진짜. <laughs> 마중 나와주셨어.
يلا bye bye.
아, 차 봐봐. 이게 얼마나 낭만이야. 가스로 움직이더라고요, 가스로. 와. 어, 어, 타자마자 힘들어. 다리에 알은 기본이고 무릎이 너무 아파요, 무릎이. 일단 물부터 좀 사자. Good, how are you? <laughs> 살람. 애들이 다듬어지지 않았어. 진짜 날것이야, 날것. 그냥 거칠기도 하고 되게 밝기도 하고 욕하고 도망간 애들도 많아요, 진짜로. 예. <laughs> 귀여워. <laughs> How much?
خمسة درهم.
칠백 원밖에 안 해, 칠백 원. 물 한 잔 마시고 출발해야 되겠다. 와, 시원해 심지어.
قلت لك عمر ربعة. اه.
자, 출발! 가자마자 오르막길. 오케이, 오늘 운 좋아. 시작할 때부터 오르막길 만나는 게 낫지. 자, 오늘도 화이팅 있게 출발하는데 난 어제 내가 아니다. 보여주겠어. 팔십팔 킬로미터. Let's go! 일단 목표는 삼십 킬로미터 안 쉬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로코가 때미는 문화가 있대요. 그래서 마라케시 도착하면은 바로 가겠습니다. 진짜 오늘도 out of nowhere. 와, 그러니까 미국 road trip 할 때 이런 길이 있었는데 느낌이 약간 나는데. 오르막길 다 올라왔다. 씨. 어, 내려갈게. 와, 이거 미쳤다 진짜. 감사합니다 신이시여. 저 뭐야, 가볼까? 쉴 때 됐어. 와, 뭐 햇빛 피하는 곳 같은데? 오, 대박인데? 개이득인데? 아, 똥이 있어. 그늘은 있는데. 하긴 이런 안식처에는 뭐 보면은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황무지, 황무지. 어, 여기 좀 깨끗하다. 지금 딱 한 시간 사십 분 달려왔는데 삼십사 킬로미터 탔어요. 한 시간당 이십 킬로미터. 팔십팔이면 한 네 시간 반? 사실 타면서 재밌긴 재밌고 너무 이쁘긴 이쁜데 솔직히 현타가 좀 많이 오긴 해요. 뭐 하고 있는 거지? 약간 이런 느낌? 아, 이거 먹으니까는 응가가 잘 나오더라고요. 오십사 킬로미터는 바로바로 가겠습니다. 마라케시 도착해가지고 영상 켤게요. 제발. 아, 시끄러. 아, 아, 혼자 여기 그늘 아래서 쉬고 있었는데 이거 줬어요. 와, 시끄러. 힘들어, 너무 힘들어. 도저히 못할 것 같아.
도착했습니다. 이틀 동안 총 백팔십 킬로미터? 하루에 구십 킬로미터 정도 달렸고 지금까지 저의 그 자전거 여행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도착해서 자전거 바로 팔아버려야겠다는 생각만 천 번 이상 했어요. 진짜. 이미 머릿속에는 팔았어 자전거를. 아, 물론 하루에 오십 킬로미터 정도씩만 달리면 괜찮을 것 같은데 제가 시간이 빠듯해요. 제가 계획을 너무 빠듯하게 잡아가지고 그렇게 안 될 것 같고요. 지금 이틀 동안 못 씻어서 너무 찝찝해가지고 일단 씻고 스파 샤워하고 바로 나왔습니다. 어디야 근데? 길이 되게 애매한데 여기 지금 약간 호텔촌 같거든요. 여기가 호텔이 엄청 많아요. 여기도 호텔, 여기도 호텔, 여기 오른쪽도 호텔. 여러 가지 많이 파는데 근데 파는 거는 사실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지역마다 뭐 파는 게 다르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느낌이 좀 비슷비슷한? 오토바이가 너무 무섭게 지나간다. 분위기가 좀 수상한데 뭐야? 요새 같아, 요새. 여기 모로코는 노을 지기 한 1시간에서 삼십 분 전이 가장 이쁜 것 같아요. 건물들 색감이랑 되게 너무 잘 맞아. Hi. Hi. Can I come in? The camera? Can I?
Yeah, of course. If you wanna record just yourself, it's fine. Yeah, yeah, yeah.
Oh yeah, yeah, yeah.
Yeah, it's allowed.
Thanks, thanks, thanks. 저만 찍어도 된대요, 저만.
Just uh, to let you know, but uh, at this time, so we are closing now. If you want to make a booking for later today, but we reopen again at uh, seven forty-five because it's for later.
Okay. Okay, okay. You have the scrub? Scrub?
Yeah, we have traditional hammam, sir.
Okay. What What is the price?
So the hammam is the Moroccan typical bath. It's a hot room like a sauna, and it's a dry sauna. It's without uh, steam. And inside the hammam, you do nothing by yourself. So the price is thirty euro.
Okay.
Yeah, so for with black soap and scrub.
So 근데 뭔가 신기하다. 이게 진짜 비누를 apply 한 다음에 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그거를 벗겨내면서 때를 밀어준대요. 근데 비싼 게 엄청 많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막 십삼만 원, 십사만 원짜리도 있고. 와, 나는 제일 싼 거.
So you want to make a booking, sir, for later? We have availability at nine o'clock.
nine o'clock. 어. Okay, I will book at nine. 다시 왔는데 다시 와도 무서워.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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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so first please, sir, you can change here.
예. 아, 아 보지 마세요. Oh my 아, 이거 어떻게 입어? 아니, 전 제 팬도 입겠습니다. 이거 이거 하고 어떻게 촬영을 해요, 인간적으로? 아니잖아요. 이게 막 이상한데 그런 데는 아니겠지? 갑자기 무서워. 화려한데? 엄청 잘 되어 있다.
حمام.
아씨, 뭔가 이상해 이거.
Lay down.
Yeah, yes, here.
Yeah, yeah, bravo.
야, 오케이.
ما زكوش ما غتبانيش.
어, 이거 뭔가 이상해.
오, 맞아? 오, 때 나온다. 와, 때 많이 나오는데? Relax, relax, 오케이. 이거를 발라주는 것 같은데 사만 원? 이건 아니지. 되게 놀라웠던 거는 세신사분들이 다 여성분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약간 조금 당황스러웠고 부담스러웠고 스파가 엄청 뜨거워가지고 몸에서 땀이 많이 난다든지 그런 걸 기대했는데 아니고요. 저희 집 앞에 목욕탕에서 세신 만 구천 원이에요. 때가 진짜 나오긴 해요. 근데 사만 원 내고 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솔직히. 때도 아직 안 닦였어. 하고 나왔는데 대박인 게 앞에 슬러시가 있어. How much is it?
Uh, twenty-five.
twenty-five. 오케이. 어, 색깔은 이쁘다. 어, 너무 시원해. 와. 지금 밤 열 시인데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Hello, bro. How are you?
Yeah.
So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Yeah, nice people there. You are the first time visit Morocco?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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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m.
Yes. What do you think about Morocco?
I love it. I love it. Thanks. What are you doing here?
Uh, work?
Yeah, we are hairdressers.
Yes.
Oh, how much is it?
At one hundred.
Okay, one hundred. I'm gonna come here later on.
You're welcome, bro. Yeah, I would.
So can you can you do the Korean style?
Green style.
Yeah, Korean styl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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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sure.
Not the not like this. Maybe like you.
Yeah, yeah.
Oh, you're big, man.
Uh, really?
Yeah, you're big.
Yes.
It's strong.
Can I touch?
Yes, sure.
Oh, 와, 오.
<laughs> I'm coach bodybuilding.
Oh, really? Wow, that's why.
Yes.
Wow. Thank you so much, guy. Yeah.
You're welcome, bro. Enjoy.
Thanks, thanks, thanks.
If you want to eat something, remember that place.
Have a good time.
For free?
Liban free for you.
<laughs>
For you, it's free.
I'm just kidding. Thank
<laughs>
Have a good
you so much.
Enjoy, bro. Have
time.
Bye bye, bye bye.
a good day.
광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몸이 반들반들하긴 하다. 진짜 약간 애기 된 것 같아, 형님. 여기가 카페 같은 데인데 다 이쪽을 보고 있잖아요. 약간 프랑스 문화 같은데 이게 다 길거리를 보고 앉아 있어요. 마주 보고 앉아 있는 게 아니라. 저도 여기서 앉아서 먹었는데 재밌더라고요, 그 나름대로. 여기 광장. 와, 진짜 크다. 그거네, 야시장이네.
ثقلتي.
미쳤는데?
You want to eat something, man?
Hi, yeah.
How are you? Fine.
What, what do you have?
Uh, I have everything. I want to show you what I have.
Yeah, huh?
There is, there is my list. There is my.
Can I see the menu first?
That's oh, in English. It's here. There is the prices. That's good price, you know, expensive.
Oh, okay, okay, okay.
I have everything. If you like to eat some skewers, barbecue, kimchi.
Do you have kimchi? Yeah.
What is mean kimchi, bro? I don't know.
It's Korean food.
Yeah. But if you like to eat some lamb, beef, chicken, and drink mint tea for free for you.
Okay, of course. Uh, only for me?
I wanna give you drink mint tea for you, bro. Restaurant here.
Okay, let me let me have it here. Yeah.
Thank you, brother. Welcome home.
No worries.
Thank you so much. How are you? Fine?
I'm good. I'm good. Uh, I want to have chicken tagine, but can you put the fries with olive?
Yeah, sure.
Thank you so much. How much is it? Chicken? Okay. 어, 여기 분위기 좋은데? I'm gonna come back. 아, 나 잠깐만 맨 앞에서 잘못 걸린 것 같아.
Panic, why don't panic? I wanna show you my restaurant for maybe next time.
No, no, no. I I'm eating there. I'm eating there.
Maybe tomorrow if you want to coming back. Now only see what you have.
Okay, okay. Okay.
We have some Berber tagine like this.
어.
Tagine chicken, tagine beef, vegetable tagine over there.
Okay.
And it's very cheap.
How much is it?
thirteen dirham or fourteen dirhams, like four euro, three euros. Over there, come to say another one.
또, 또, 또?
Yeah, we have some skewers chicken, skewers beef, like Moroccan Sainsbury's.
Yeah.
And we have over there, we have some the sheep heart and the tongue and the brain.
Okay, okay. 또 있어? 어.
It's a Moroccan K F C.
No. K F. Okay, okay, okay.
If you wanna try, you're welcome, brother.
Thank you so much. Okay, okay.
My number is one one seven. Don't forget, you're from China.
Okay, one one seven. My number is thirty-seven.
Sorry. Yeah. Nice to meet you.
Thank you. 내 키 왜 이렇게 크냐? 짜증나게. 절대 안 가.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Good. Where are you from?
I'm from South Korea.
Yeah, nice people.
You? <laughs> 감사합니다.
Hamida, Hamida. Hamida, Hamida. Hamida.
<laughs> 다시 가야 되겠다.
No, Kamza,
의자가 너무 높아. 타진이 제일 맛있어, 모로코에서. 오, 맛있어. 뭐야? 소금 간이 잘 되어 있네. 뭔가 학교 급식처럼 잘 나왔네. 치킨, 야, 씨, 야, 야, 치킨 이거밖에 안 넣어주냐? 치킨 너무 조금 넣어줬는데 하나, 둘, 다섯 개. 이게 원래 야시장이 약간 자극적이잖아요. 야시장 맛이 엄청 짭짤해. 손님들이 다 외국인이에요. 그 말은 즉슨 현지인들은 오지 않는다. 솔직히 별로. 다 먹었고 이제 가기 전에 마지막 음료수만 한 잔. 음료수 파는 게 정말 거짓말 안 치고 한 스무 군데가 있어, 스무 군데. Korea! Korea! 너네 다 탈락이야. 저한테 반갑게 눈웃음을 쳐주는 분한테 먹겠습니다. 아, 돈을 쓰는데 이런 재미는 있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Hi. What is it? Taste? Taste? 오, 시식이 됐는데, 시식이? What is this?
Mix tropical strawberry
아니, 이미 따라주셨는데? 이미 주문이 됐어. Ten?
twenty.
아, 최, 아, two. 어. 아, 나 작은 거 먹으려고 그랬는데? 오, 맛있는데? 맛있으면 됐지. 가자, 이제. 이렇게 놀았다. 너무 힘들어. 자고 싶어, 이제.